처음 제가 울컥했던 게 저희가 처음, 말이 너무 길면 안 되는데 저희가 처음 했을 때 정말 작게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. 그게 뭐 어제부터 계속 이렇게 보는데 스쳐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잘 해왔구나 생각을 해서 <laughs> 하지마, 나 이런 게 너무 싫어. 그만해. 네, 그래서 <laughs> 네, 너무 감사하고요. 말을 너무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저희를 응원해주세요. <laughs> 마이데이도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, 그럼 내가 마지막에 할게.
아, 나요? 안녕하세요. 아, 자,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. 우리가 드디어 거의 1년 동안 한 것 같은 월드 투어를 마무리를 했습니다. 여러분이 우리의 투어의 마무리, 마지막 날을 같이 해주셨는데 일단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가 이제 월드 투어 하면서 여기저기
네. 그래서 다행히도 저희는 무대에 설 수 있고 저희를 바라봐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, 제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 최선으로 정말 다 최선을 다해서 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행복을 드릴 수 있다면 혹은 찾게 해드릴 수 있다면 정말로 정말로 기쁠 것 같아요. 여러분 지금 행복합니까? 네! 평소에도 행복합니까? 네! 봤죠? 정말 언젠가 나중에 평소에도 행복해요? 그럼! 오! 소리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길에 여러분들의 청춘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기 위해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심히 해 나갈 테니까 함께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기대할게.
가자.
너 졸로 가서 해.